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드디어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자, 한국에 돌아오니 너무 좋은데 말이죠. 자, 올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19년에도 좋은 컨텐츠로 DKTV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Happy New Year! 자, 오늘 DKTV에서도 어쩔 수 없이 FA 관련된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며칠 전이었죠. 한화 이글스의 박종훈 단장이 오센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기사, 이런 인터뷰 내용이 있었습니다. 선수들의 FA 인식 잘못돼 있다. 자, 상당히 센 발언이 아닌가 싶은데 말이죠. 자, 그렇다면 선수들의 FA에 대한 인식, 그리고 구단들이 요즘 생각하는 FA 어떤 것들이 다른지, 또 어떤 부분에서 차이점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 좀 가져볼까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이 생각하는 FA는 과거형이고 최근 들어와서 구단들이 생각하고 있는 FA는 미래형이다. 과거형 FA, 미래형 FA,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자, 먼저 선수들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한 선수가 FA 자격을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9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프로야구 선수에게는 9년이라는 시간 정말 긴 시간이고요. 일반 직장인들과 비교를 했었을 때 약 한 20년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 정도로 참 긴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지난 9년 동안 구단을 위해서 열심히 한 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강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번 FA 시장에 나온 선수들을 보더라도 타팀 이적이 상당히 어려운 선수들까지도 FA 신청을 했거든요. 아마도 선수들의 입장에서는 2018년 시즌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2년 전, 3년 전, 4년 전, 5년 전 지난 9년 동안 팀에서 뛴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좀 해주세요 라고 그러한 마음이 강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구단의 입장은 어떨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구단은 미래형 FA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9년 동안 열심히 뛴 것은 인정해 주지만은 결국에는 FA 계약은 미래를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러한 생각이 좀 강하지 않나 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FA 계약을 맺는 구단의 입장에서도 2018년도 중요하지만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 때 더 중요한 부분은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앞으로 이 선수가 2년, 3년, 4년 동안 어떤 활약을 해줄까, 이 부분을 중심에 두고서는 판단을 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화이글스의 박종훈 단장이 이런 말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박종훈 단장이 말한 대로 선수들의 FA 인식이 잘못됐다라는 저는 표현보다는 선수들과 구단이 생각하는 FA 자체가 조금 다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결국에는 이 상황에서는 정답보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이렇게 차이가 큰 FA 시장에서 어떻게 결론이 나올까요? 결국에는 시장이 결론을 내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박종훈 단장의 말 충분히 이해가 되고 선수들의 입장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구단이 FA에 대한 정의를 내리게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FA 계약을 하면서 꼭 튀어나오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먹튀죠. 먹튀가 어떻게 나옵니까? 결국에는 과거 성적에 너무 큰 무게를 두다 보면은 미래 성적을 예측을 하게 되면서 미스가 나오는 게 바로 저는 먹튀 계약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시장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저는 결론이 나올 거라고 보는데, 자, 일단 FA 제도에 대해서 뭔가 큰 변화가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이고요. 특급 FA 계약을 제외하고는 구단들의 입장에서는 FA 대하는 자세가 과거형보다는 미래형으로 변하고 있다. 이 점만큼은 확실해 보입니다. 자, 아직까지도 상당히 많은 FA 선수들이 계약을 못하고 있는데, 자, 어떤 결론이 나올까요? 구단들이 원하는 대로 미래형 FA 계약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선수들이 원하는 대로 과거형 FA 계약이 나올 수 있을까요? 뭐 정답은 없지만은요, 결론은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요, 오늘 저녁 11시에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